상급 깨고 깔끔하게 간다.
아,
오케이? 음, 이 판 버리고 새 게임
네네네.
Twelve seconds later.
찍어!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진짜로 나 모르겠다. 빡치네, 씨. 개빡치네. 어! 어! 어!
어, 나, 나 들렸어? 나, 나 말 들렸어? 아니, 이거 죽어도 어차피 더
아, 개빡대가리다. 중간부터 오케이, 오케이, 개꿀. 열까지 건너면서 내 듣지 않는 너에게 그만하자.
야,
시간 없는데 머리 아닌 가슴으로 아냐. 백, 백, 백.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느려?
널 잔소리만 들려.
아니, 목소리.
음,
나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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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노래,
음, 음, 음.
노래 개꼴싸네.
음, 속삭이는 비밀. 아, 뭔데 이거. 사 옆에
수현이가 더 잘함.
사, 사가 한둘이 아닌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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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몰라, 씨. 알려주세요, 빨리. 여기 있네. 복자서러워. 아, 보이네. 별거 없네.
노래 개극해.
지만
좌우로로로.
뜬뜬뜬뜬뜬뜬뜬뜬. 와우, 나이스. 오오오, 잘못 누를 뻔.
와, 안 틀렸다, 여기서. 처음으로.
와우. 그때가 좋아. 이름이 뭐야? 손등새로 비치는 들킬까 두려워 벅차 서러워. 오, 오, 오.
아, 변속 개극혐이야. 갑자기 빨라져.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찍는 거 아니야? 아, 에바다 이거. 아니야, 다른 거 다 깨야겠다. 그러면 다른 거 다 깨고 이거는 만약에 남으면 깬 거야 이것도. 음.
아, 못해요. <laughs>
빨리 날아가. 어? 여기 어떻게? 여기 어떻게? 어떻게?
아, 짜증나.
어떻게?
어려워. 노래, 노래 개 같은데 짜, 어려워서 짜증나.
난 찍기 신이다. 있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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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일일이.
안개리 말, 안개리.
여기 뭐 있는데?
노래 듣다 보니까.
아, 제발 저 하나만 힌트 좀.
해간수련, 해간수련 여기까지예요.
제발 제발.
여기서 저희는 그냥 곡 따라 치겠습니다.
여기 있네 지뢰가. 맞지? 맞지?
야, 은근 중독된다. 중독된다.
아씨. 강제. 아씨. 아씨.
끼리 파티.
아씨.
아, 아, 이거 어려운, 어려운 파트는 어렵겠다. 별 어려운 거. 노래가.
아, 욕, 욕이 아닙니다. 으아! 배고파 죽겠다. 지금 배고파서 계산할 머리가 안 돌아가요.
왜 갑자기 느려지냐?
음,
기분 탓인가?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정말.
내 수연이 그거 뒤늦게 시작될걸?
밥 안 먹었어요. 배고파서 못하겠어요.
어.
배고파서 못하겠네.
아, 저번에 난 그랬는데.
못하겠다.
할렐루야.
못하겠다.
어, 나, 아, 나, 나, 나 나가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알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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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별 두 개부터는 그냥 정확성만 중요하고. 별로 안 어려워.
Summertime.
두 개야?
계산해볼까요?
어?
아, 어, 만약에 여기를 하게 되면 여긴 못해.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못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어느 날 갑자기 됐다? 안, 안 되다가?
경우의 수가 두 개라고요? 근데 여기 이 위에, 이거 위에는 여기나 여긴데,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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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데, 아니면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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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데, 네, 네 개인데요, 네 개?
안 되던 게 어느 날 갑자기 돼. 배 아프고 일어나니까 돼.
아, 커서 안 떠요? 제가 경우의 수 네 개 아님?
그 줄넘기 같은 것도 그렇지 않나?
아! 아니네. 두 개네. 맞네. 여기 만약에 하면 여기 지뢰가 있다.
나는?
여기 지뢰면 여기 지뢰면 여기, 여기가 지뢰면 여기. 그럼 오십 퍼센트잖아. 그니까 여기. 그니까 여기가 지뢰면 여기는 여기는 없어. 여기 지뢰야. 여기가 지뢰면 여기가 지뢰임. 그니까 여기 내가 여기가 지뢰면 여기가 지뢰임. 맞지? 둘 다 여기 지뢰잖아 지금. 아, 뭔지 모름?
아, 또 느려진다. 아싸, 올코.
<laughs> 그니까 보셈 님들, 제가 이제 핑을 찍을게요. 여기가 지뢰면 여기가 지뢰다.
알겠어.
맞지?
어, 나, 내가 별 두 개짜리 고르면 안 돼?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아니라고? 왜 두 개가 지뢰기는 여기가 이니까 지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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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얘가 지뢰면 안 돼? <laughs> 그럼 여기 둘은 지뢰가 아니네.
이거 어때요?
여기 두 개는. 여기 두 개는 지뢰가 아니가 아니가. 여기, 여기 두 개는 지뢰가 아니죠, 님들.
이거
여기, 여기 두 개. 지뢰가 아니잖아.
모노님 드리겠습니다.
여기 두 개는 지뢰가 아니다. 맞지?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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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빠밤. 근데 이거 개짧아.
Wow. Wow, beautiful. Nice.
뭐가? 그냥 짧은 버전인데? 새끼 탄다요.
아, 좀 알려주세요.
찌리찌리리라따떼.
와우, 오다 오. 게이득.
어, 이것 때문에 다운받았어. 이거 내가 맨 처음에, 맨 처음으로 다운받았어.
맨, 맨, 맨 밑, 맨 오른쪽 하나.
새끼 탄다요.
사라져버린 서머타임. 음, 음, 아니, 나 어차피 방종할 거라고, 씨. 좀 이따가 알려주세요, 제발. 그니까 부탁할게요. 부탁합니다.
빠밤.
부탁합니다.
끝이야.
아씨, 몰라. 안해. 밑에.
떼기탄. 어? 오늘 강남미 난다.
어? 어, 어, 어. 사 위에 세 개. 오, thank you, thank you. 멋져, 멋져.
아, 개느려. 왔다 갔다 한다.
강남미인이요. 저 미, 이미 미리 보기로 다 봤음. 헤헤헤. 다 스포 해버릴 거야. 아니야, 나 못 깨. 알려줘. 못 깬다고.
아, 손 긁다가 망했다. 괜찮아. 뺏겼다.
사라져버린 summertime. Wow! Wow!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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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한 번만 여기 힌트 좀, 힌트. 진짜로.
나도 됐어.
아니, 잠깐만, 내가.
야, 야, 야.
와, 뭔, 뭔 올풀이죠?
이번 자고 일어나면 이거 하고 계시겠지?
쓸, 쓸 꽂히다.
내 말 맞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맞지, 맞지?
아니야.
아싸, 나도 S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싫어?
아, 나 진짜 머리 쓰는 거 싫은데. 아, 진짜로.
빨라.
머리 안 쓴 지 진짜 일 년 넘었는데. 아, 진짜.
여기가 지뢰를 가정하고 가면 탁탁 탁 탁. 여기 지뢰인데? 싫어. 안 알려줘도 되니까 나 중급할 거다. 말 걸지 마세요. 씨. 아, 키읔 씨 계속 나오네 씨. 하, 진짜.
에베레로레로레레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
어,
이상한.
이거 그거잖아.
키읔.
몰라, 누구더라?
키읔 좀 그만 보내세요 이씨.
긴장해.
뭔데 이건. 누르지도 않았는데 씨. 오케이 게이드.
나도 틀렸어. 아, 백, 백도 엄청 많이 떴어. 또 틀렸다.
육.
아, 도도 일 등이야.
<laughs> 개귀엽네. 하지 말라 하니까 안 해버리기.
와, 개높아. 개높다.
아까 돈에 나가는 동안 두 번 더 터진 거 실화냐?
나도 볼, 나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에베레로레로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 방금 거 치면서 또 터지네.
에라이씨.
이게 틀리는 거랑 다르게 그냥 삼백 점 많이 받는 게 제일 유리야. 나 꼴등 실화냐? 아, 또 틀렸어.
에라이씨.
아직 모르는 거야.
아, 나 잘 모르겠다.
아, 나 올 삼백이다, 지금.
이 깰 수 있으면 사 옆에 이, 사, 사, 이, 사, 이.
아, 이름 떴다.
다 깨져 있는데? 오, 오! 막 지 맘대로 막 되네.
이게 제일 중요해.
일, 이, 일 앞에는 없다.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말고 하면 돼. 어. 근데 나는 신경이 쓰이더라. 나는 무지개 삼백이랑 노란색 삼백.
와씨, 큰일 날 뻔했다.
아, 또 틀렸죠? 무엇인가요? 화가 난다요.
거의 다 왔다.
모노는 약간 박자에 재능이 있어. 세연이는 그 클릭하는 거에 재능이 있어. 아, 나 진짜 잘한다.
이건 뭐예요, 이건? 이것도 계산하는 거임?
나는, 나는 어중, 어중간하다.
집게 아니라고?
레, 레디했습니다.
Wow. Nice. Wow. 축하합니다. 가도 됩니다, 이제. 갑니다.
아니, 버튼 액션은, 버튼 액션은 세 개짜,
<laughs>
아, 이거는 괜찮아. 그래도 죽는 게 있잖아.
가요. 배고프니까.